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 호세아 때에 남유다에는 히스기야가 왕이 됩니다. 히스기야의 왕의 이야기는 오늘 18장부터 20장까지 세 장에 걸쳐서 이어집니다. 특히 아시리아의 왕 산헤립의 강력한 공격에 맞서서 예루살렘을 방어해낸 이야기가 그대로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는 자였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히스기야는 산당을 제거했고 또 우상을 회파하고 모세의 때부터 있었던 놋뱀 느후스단을 파괴했습니다. 또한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된 이후에도 제거하지 못했던 산당을 히스기야는 강력한 종교개혁 정책으로 제거해냈습니다. 놋뱀은 민수기 21장에 기록된 이야기와 관련이 있죠. 백성들이 모세에게 불평을 하죠. 자기들을 왜 이 광야로 불러서 죽게 하는지, 왜 도대체 이러느냐 막 불평을 한 거예요. 그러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불뱀을 보내서 다 물리게 만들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죽는 자가 굉장히 많자 백성들은 이제 회개를 하죠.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 우리를 좀 구원해 주십시오. 모세에게 매달립니다. 이때 모세가 불뱀을 만들어서 장대 위에 매달고 이것을 보는 자는 살 것이다 라고 말을 했죠. 그래서 실제로 그 불뱀을 보는 자는 모두 치유되고 살게 되었습니다. 이때 만들어진 놋뱀이 히스기야 때까지 성전에 두었었는데 사람들이 이 놋뱀을 향해서 분향하는 우상화가 된 거죠. 어처구니 없는 이런 일을 저질러 버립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놋뱀을 부수어버리고 그 이름을 느후스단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느후스단은 놋으로 만든 작은 물건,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찮은 놋조각, 이제 이런 의미예요. 이거 우상 아니야. 너희들이 섬길 거 아니야. 이런 이야기죠. 히스기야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그의 전후로 이런 왕이 없었다라고 저자는 지금 칭찬하고 있죠. 국외 정책으로는 히스기야는 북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초기에는 친아시리아 연대에 들어가 있었어요. 하지만 후에 이제 아시리아를 배반하죠. 오히려 이제 아시리아를 배반하고 블레셋을 쳐서 유다 영토를 넓히는데요. 왜 블레셋을 쳤냐면 지중해 연안의 여러 나라들이 이제 연대해서 아시리아에 대항을 하고 있었어요. 대제국이니까 함께 연대를 한 거죠. 그런데 이에 동참하지 않은 나라가 있었는데 바로 블레셋이었어요. 그래서 이 블레셋 도시국가를 이에 대해서 응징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유다 영토를 넓혀갔죠.
하지만 히스기야 14년에 드디어 아시리아 왕 이 산헤립이 유다를 침공합니다. 이 산헤립은 전쟁의 왕이었어요. 그 주변 나라를 다 복종시키고 블레셋의 성읍들까지 이 아시리아가 정복을 해갔죠. 그뿐만이 아니라 이집트와 에티오피아 연합군까지 완전 격파를 하면서 지금 승승장구와 이제 서편으로 점점점 자기의 지경을 넓히고 있어요. 이 산헤립이 유다까지 쳐들어와서요, 46개의 유다 성읍을 점령을 했고요. 예루살렘 방어 요새인 라기스라는 곳까지 공격하면서 지금 히스기야를 압박해오고 있습니다. 결국 유다는 라기스까지 점령을 당했어요. 히스기야는 산헤립에게 이제 어떻게 하겠어요? 항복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히스기야는 산헤립이 하는 모든 당신이 요구하는 요구를 들어줄 테니까 제발 돌아가 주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이때 아시리아 산헤립은 엄청난 돈을 내놓으라고 합니다. 금 30달란트와 은 300달란트를 내놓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유다인은 이렇게 막대한 금을 가지고 있지 않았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것을 주기 위해서 왕궁에 있는 모든 보물과 돈 다 모으고 또 성전에도 이제 사람들이 가져온 성물들이 있잖아요. 그거 다 모으고 그걸로도 부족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성전에 있는 그 성전의 기둥이 있잖아요. 기둥에 금으로 금박으로 했던 그 껍데기도 전부 다 바뀌어가지고 성전까지 손을 다 댔어요. 그래서 이 산헤립에게 다 갖다 바쳤죠. 산헤립은 히스기야로부터 많은 조공을 받았어요. 하지만 유다를 정복하겠다는 뜻을 굽히지 않았어요. 그 주는 것은 형식적이었고 다시 또 다르단과 랍사리스와 랍사게에게 예루살렘을 정복하도록 명령합니다. 이 셋은 이제 우리가 사람 이름처럼 생각하는데 사람 이름은 아니에요. 직책이에요. 그러니까 다르단은 우리나라 직책으로 하면 정승에 해당하는 그런 직책이고요. 랍사리스는 수석내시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내시가 아니에요. 실제 맡은 임무는 군사령관 대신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었고요. 랍사게는 술잔을 담당한 관원장이라는 뜻인데 이제 그는 왕의 측근이겠죠. 술을 맡은 자는 왕의 측근이잖아요. 독을 넣을 수도 있으니까. 궁중 내부의 일을 주로 담당을 하는데 원정군에도 참여하는 그런 직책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시리아 대신들의 직책을 보면 조금 그 이름과는 우리가 생각할 때 좀 동떨어진 임무를 수행하고 있고 있는데요. 어쨌든 이들은 윗못수도 곁 곧 세탁자의 밭에 있는 큰 길에 지금 이르렀습니다. 이것은 히스기야가 예루살렘 성 밑으로 수도를 건설하여서 성 밖에서 흐르는 물 그리고 기혼 시냇물을 끌어들여 저장하는 곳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곳의 물은 식수, 세탁용, 전시의 비상용으로 사용됐던 그런 물이 모여 있는 곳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저수지 같이 이렇게 만든 거겠죠. 예루살렘이 적군에게 포위됐을 때 물의 공급 문제가 항상 어렵잖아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하수로를 이 성 안까지 물을 끌어들이는 일을 공사를 했죠. 바로 이곳에서 아시리아군은 히스기야 왕을 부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대표로 왕궁 책임자인 엘리야김 그리고 서기관 셉나와 사관 요아스가 그들에게 나아갑니다. 왕궁 책임자라는 것도 역시 우리나라의 정승급 이런 사람들이죠. 랍사게는 의뢰하다라는 단어를 7번이나, 뭐 이것도 완전수죠. 7번이나 사용하면서 히스기야가 이집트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것이 헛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또한 유다에게 너희가 지금 앗수르 이 대군을 막을 힘이 있느냐라고 자극을 합니다. 랍사게는 말 2000피를 너희에게 내가 준들 너희들 그 말 타고 싸울 군사나 있어? 이렇게 조롱을 합니다. 정말 히스기야에게는요, 훈련된 기마병이 없었어요. 당시에는 기마대가 지금으로 말하면 탱크 같은 그거 정말 밀고 들어오면 뭐 이길 방법이 없는 그런 강력한 부대죠. 근데 말을 주는데 너희들 말 몰 수 있어? 탱크 100대 줄 텐데 너희들 탱크를 몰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이렇게 지금 비웃고 있는 거죠. 그 정도로 지금 전력 차이가 완전히 지금 다른 거예요. 또한 랍사게는 아시리아가 예루살렘을 공격해서 멸망시키는 것이 이게 너희들이 섬기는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말을 합니다. 뭐 분명하게 점령할 수 있으니까요. 유다 백성들을 지금 모독하고 있어요. 유다 관리들은 랍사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아람 말로 말하십시오. 유다 말로 하지 마십시오. 백성들이 요동할 수 있으니까. 지금 아람 말은 당시 외교적인 언어였어요. 유다 말은 서민들까지 다 쓰는 말이었고요. 그러니까 당신들 지금 모독하는 거 좋은데 제발 아람 말, 외교적인 언어로 하십시오. 사람들이 못 알아듣는 말로 좀 하십시오. 우리 외교적으로 말합시다. 이 수준 낮게 무슨 유다 말로 합니까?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랍사게는요, 계속해서 외교 언어를 사용하지 않아요. 유다 백성들 다 들으라고 유다 말로 지금 비방하면서 그들을 모욕하고 또 한편으로는 회유를 합니다. 유다 관리의 부탁을 랍사게는 거절하고 이제 전의를 상실하게 만들려고 계속해서 유다 말을 씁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죠. 나의 왕께서 나를 보내신 것은 너희의 왕과 너희 관리들만 들으라고 보낸 게 아니다. 너희와 함께 자기가 눈 대변을 먹고 자기가 본 소변을 마실 저 백성에게도 이 말을 전하라고 나를 보내셨다. 완전히 성을 감싸서 자기가 눈 대변을 먹고 소변을 먹을 정도로 먹을 것이 없게 너희들 한번 고통 한번 당할 날이 올 것이다. 지금 이렇게 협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랍사게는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유다 말로 크게 외치죠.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고 항복하고 나와. 그러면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게 해줄게. 이제 투항하라는 얘기예요. 랍사게는 예루살렘 사람들을 아시리아의 다른 지역으로 이주시켜주고 그곳에서 편안한 삶을 살게 해주겠다라고 지금 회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요, 랍사게의 말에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히스기야가 미리 그들이 지금 심리전을 너희에게 걸 거야 예상을 하고 백성들에게 절대로 대답하고 반응하지 말라는 명령을 내렸기 때문이에요. 유다의 관리들은 이 랍사게의 말을 히스기야에게 전하기 위해서 다시 왕궁으로 이제 돌아오고 그들은 옷을 찢으며 분노와 슬픔으로 히스기야에게 말을 전하는 것으로 오늘 18장의 말씀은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는 살면서 하나님과 다른 것을 선택해야 될 상황이 찾아오죠. 세상은 온갖 방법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도록 유혹을 합니다. 우리가 원하고 소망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이렇게 들이대면서 하나님을 떠나라, 내가 이것을 줄게. 오늘 너희들 기도하지 않고 말씀 보지 않고 교회 나가지 않고 오늘 가면 너희들에게 즐거움을 줄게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지 못하게 하려고 사탄 마귀는 우리를 바쁘게 하고 다른 생각을 가지게 합니다. 날이 좋으면 야외 나가는 게 우선이고 운동을 나가는 것이 우선일 때가 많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생기는 것이죠. 고통을 줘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것은 어렵죠. 고통을 주면 줄수록 우리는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께 달라붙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좋은 것과 즐거움을 주면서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것은 무척 쉽다는 것이죠. 그래서 잘 먹고 잘 사는 나라들은 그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일본 같은 나라 굉장히 힘든 거죠. 우리나라도요, 잘 먹고 잘 사는 나라예요. 부족한 것이 있다 해도 다른 나라에 비하면 우리가 가질 것 다 가지고 할 것 다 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나라죠. 아이들이 피자 먹고 싶어요, 통닭 먹고 싶어요. 그러면 사줄 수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잖아요. 그런 나라가 생각보다 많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우리나라는 잘 살고 풍족한 나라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요. 하나님이 없이 잘 살 수 있다고 말해요. 그러니까 한국 기독교가 기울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됐기 때문이에요. 그런 면도 사실 있어요. 하나님이 필요 없는 거죠. 왜? 내가 돈을 내고 잘 살 수 있으니까.
이런 형태가 바로 그리스도인들 안에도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을 선택하기보다 세상의 향락, 물질을 따라 살아갑니다. 물질이 더 중요한 거예요. 더 좋은 거죠. 하나님보다 진짜 나에게 좋은 일을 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돈인 것이죠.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아시리아 땅에서 사는 것이 더 행복하다. 그런 선택이 더 합리적인 거야 라고 말을 합니다. 근데 정말 합리적이죠. 아시리아 같은 잘 사는 나라에 가서 사는 것이 더 행복할 수 있죠. 지금 유다는 다 망해가고 있는데요. 그리고 오히려 이런 유혹을 통해서 아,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오늘 랍사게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 관리들에게 자신들의 공격을 합리화하고 있어요. 이처럼 세상의 향락과 세상의 물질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으로 둔갑해서 우리를 삼키게 되면 빠져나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강력한 유혹을 이겨낼 수 있어야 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삼키려 부드러운 말로 설득하고 유혹할지라도 그들에게 반응을 보일 필요가 없습니다. 히스기야의 백성들이 그들의 협박과 회유를 침묵으로 이겨내지 않았습니까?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유혹과 공격에 대해서 침묵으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우직한 믿음으로 이겨내야만 합니다. 신앙과 현실 사이에서 여러분 갈등이 자꾸 일어납니까? 이런 것의 문제 해결 방법이 뭐예요? 결국은 믿음이고 기도죠. 하나님을 신뢰함이 이런 유혹과 갈등을 이겨내게 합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 살아가시며 신앙과 현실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면 오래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말로 뭔가 설득하고 뭐 내가 싸워서 이기겠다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냥 그 유혹을 피하고 듣지 않고 신앙을 선택하는 것이 바로 옳은 방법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는 자는 항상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을 선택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승리를 하시는 그런 하루를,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의 유혹을 이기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이 정도 타협은 괜찮겠지, 이번 한 번 정도야 라며 우리는 적당히 넘기는 것을 융통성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이나 예수냐 생각 많이 하지 않고 단순하게 신앙생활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도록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신앙과 현실 사이의 갈등 가운데서 바로 하나님을 선택하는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하심이 삶은 융통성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길을 선택하여 걷는 것임을 기억하고 하루를 지혜로운 선택을 하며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참마음 모든 교우들과 온라인으로 모인 모든 형제 자매들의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